아, 또 초강수를 <laughs> 썼어. 무난하게 안 하죠. 수비 안 하고 저도 공격으로 바꿨는데요. 어떻게 될까요? 이 기세를 활용해서 상대가 왠지 겁을 먹을 것 같아서 겁을 한번 줘볼게요. 별 수가 없는데 괜히 한번 윽박 지르는 거지. 아주 정확하게 먹힙니다. 자, 포 달라. 고. 너무, 그치, 너무 세. 이거 꼭 막아줘야 돼요. 상대가 뭘 봤는지 일단은 뭘 보는지를 판단해야 되는데, 여기 차장 때문에 좀 고민을 했거든요. 이러면 끝났지. 이건 실패예요. 이 형태를 외워둬야 됩니다. 이거는 이제 귀마가 있기 때문에 수비가 결국에는 돼버리고 여기서 한 마리가 더 필요한 거지. 마무리가 됩니다. 외통이에요. 차장에 외통입니다.